안녕하십니까. 페플 대표 강일훈입니다. 최근 2019년도 제가 직접 디자인하고 제작한 덕다운 제품에 관한 이슈로 그동안 믿고 애정해 주신 고객님들께 실망을 드린 점 깊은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제품의 뉴스를 듣고 자체적으로 성분 분석을 의뢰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저희 운영 미숙을 깊이 반성했습니다. 성분 분석의 결과는 제품의 설명과 많이 달랐습니다. 지금부터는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겠습니다. 제품을 구매했던 모든 고객님들께 환불과 리콜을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아울러 피해 보상금도 마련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구매했던 가격의 전액을 환불해 드리며 2019년부터 2024년 데이터 기반을 해서 어디서 구매를 했던 처리하겠습니다. 단 중고 플랫폼은 제외하겠습니다. 두 번째, 옷은 회사 반품지 주소로 착불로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처리하겠습니다. 세 번째, 분실이 된 경우, 상품이 없는 경우 데이터만으로도 처리하겠습니다. 네 번째, 연락이 안 되는 경우 2026년 12월 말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이유는 무한대로 기다릴 수 없어서입니다. 리콜 방식, 카카오 친구 플러스, 메일, 문자 메시지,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판, 사이트 팝업, 페플 인스타, 페플 페이스북, 페플 사이트, 페플 틱톡을 순차적으로 7일간 공지하겠습니다. 추후 속도가 나지 않으면 유료 광고를 진행하겠습니다. 피해 보상금. 피해 보상금에 대한 내용은 우리 고객님께 어떠한 형식으로도 보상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렵게 생각한 결론은 마지막 판매 가격의 70%에 가까운 3만원으로 하겠습니다. 다 연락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2019년 생산 기준으로 1857만원이고 회사의 샘플과 분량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조금 빠지게 됩니다. 정확한 계산을 위해 세무사와 경리팀과 함께 계산하겠습니다. 피해 보상금 신청하는 란은 유튜브 채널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환불 데이터는 고객님들이 보실 수 있게 그리고 납득이 되실 수 있게 공개하겠습니다. 단 개인정보법에 위반이 안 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입장문에 대한 내용은 자료로 대신하겠습니다. 자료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금계산서, 원가서, 참조자료, 2019년도 국민은행 기준 환율, 2019년 덕다운 원가 자료, 재고관리 프로그램, 사이트 내용 등을 공개하겠습니다. 직접 허락을 받은 내용이라 업체명까지 공개가 됩니다. 일부 공개를 꺼려 하시는 분은 모자이크와 가격만 공개하겠습니다. 자료 중에는 페플의 다른 원가도 있어서 상관없는 부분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참고로 본 상품은 국내 제작이고 페플은 국내 제작 외에도 중국, 베트남과 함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원가의 기준은 2019년도 자료입니다.
의류업계에 의도치 않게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생각에 5일간만 오픈하겠습니다. 카트리에 대한 내용은 한 달간 공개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을 받으셔서 쓰시면 됩니다. 이번 일은 저로 인해서 생긴 일입니다. 질타의 방향은 의류업계가 아닌 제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영 중인 페플 유튜브 채널은 영리 목적의 채널이 아닙니다. 광고 영상이 한 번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팀의 결정으로 영상은 올렸지만 광고비는 전액 환불해 드렸습니다. 패션의 분야에서 우리와 다른 훌륭한 의류가 있으면 언제나 소개하고 자유로운 패션의 견해를 얘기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 회사도 같이 배워가는 채널입니다. 사내의 의류 디자인과는 관계가 없는 독립성을 가진 팀입니다. 이번 사태의 질책은 전적인 대표인 저를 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일로 피해를 입으신 모든 고객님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또한 간접적으로 피해 입은 모든 domestic 업계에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